작품에 목소리를 얹다. 덥밥.
여, 여긴 어쩐 일이야?
사촌한테 하는 인사가 뭐 그래?
너는 내 사촌이 아니잖아, 트레버.
우리 가족 아니었어?
이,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 거면 제발 다른 집으로 가줘.
하긴 또 어떤 놈이야, 플로이드!
아무도 아니야, 자기.
저기 혹시 컨퍼런스 갔다가 성병 걸려봤어? 컨퍼런스가 정기적으로 열리는 섹스 파티라던데 나 들어가도 돼?
꺼져주셨으면 좋겠네요. 지금 당장!
음, 어 그래. 뭐 회사 사람들만 단체로 하는 그룹 섹스인가 보지. 그래, 이사들이랑 여기서 방갈로로 연락하는 국장이랑 왼쪽 오른쪽으로 쑤시고 가운데로도 쑤시면서 보고서에다가는 팀워크 향상 목적이라고 하고. 플로이드가 어제 얘기해주더라고. 내 가랑이 벌리고 자지 보면서.
당신 여기서 나가라고 당장!
야, 난 원래 이런 사람이라고 불우한 시절을 보냈지. 우리 아빠가 나를 심하게 다뤘어. 알겠어? 나는 데브라 널 사랑해. 플로이드 너도 사랑하고. 우리가 함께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어? 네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너는 주말 동안 괜찮잖아. 정상적이진 않지만 이 미쳐 돌아가는 세상에서 정상이라는 게 중요해. 아? 그래 데브라, 플로이드, 나랑 결혼해 줄래?
내 아파트에서 당장 나가! 너도 마찬가지야, 플로이드. 말했잖아. 난 커리어가 중요해. 너희는 말이야. 너희는, 너희는 개새끼야.
그거야!
어라? <laughs> 나를 욕을 하게 만들어? 넌 개새끼야, 플로이드. 개새끼! <laughs> 너 같은 놈은 남자도 아니야. 이 상황은 밥이 옳았어.
어, 밥이 누군데?
둘 다 여기서 나가 당장! 너랑 네 이상한 친구도.
오, 자기야! 내 이름은 트레버야.
난 당신 이름 좆도 신경 안 써, 이 씨벌놈아! 나 이거 쓸 줄 알아. 어렵지 않아. 밥이 가르쳐줬어.
밥 줬다라 그래!
니넨 전부 예의가 씨발 좆도 없구나.
어, 반갑다, 트레버.
<laughs>
오,
아, 잘 지냈냐, 웨이드?
데브라 만나고 왔어?
오, 재밌는 여자더라.
아, 가서 인사라도 해야겠다.
나라면 안 그럴 거야.
왜?
차로 가자고. 알았어? 갈 데가 있어. 우리 할 일 해야지.
내가 아주 딱 좋은 곳을 알아.
그럼 플로이드랑 데브라도 데려올게. 데브라가 꽉 막힌 사람이긴 해도 놀 줄은 알걸?
음, 아니, 난 그 생각이 반대야.
그럼 플로이드만?
플로이드랑은 거기서 만날 거야.
총각 파티구나!
바로 그거야.
어, 트레버, 몸에 뒤집어 쓴 거 뭐야? 아주 새빨갛네. 그거, 그거 시럽이야?
맞아. 시럽. 사고가 있었지. 다들 한 번씩 사고 치잖아.
그렇지 뭐. 그런데 이거 시럽 맛이 아닌데?
맛보지 마, 이 새끼야. 알았지? 그러니까 핥지 마.
알겠어.
야, 우리 만났을 때 기억해.
물론 작년이었잖아. 내 친구 데이지 벨하고 코니 크로닉을 만나러 가는 길이었는데
그러다가 그때 네가 마약발로 샌디 해안에 와서 만난 밀매상이 네 뒤를 봐줬잖아. 네 친구들이 널 버렸었지 아마.
그거 진짜 이상했어. 마지막으로 본 게 걔네가 너랑 같이 차 타고 채석장으로 갔을 때야. 그 뒤로 다들 사라졌어.
푸, 맞아. 그딴 게 친구라니. 의리도 없다, 그치? 그리고 이제 사촌인 데브라도 널 싫어하는 것 같고 뭔가 반복되는 것 같네.
아파트가 개판이 되긴 했지.
이 말은 즉슨 넌 아무도 믿어선 안 된다는 거야. 아무도! 나만 빼고. 도착이야. 여기 어떤데?
그래서 플로이드가 여기서 보게? 스트립 클럽에서?
그럼
<laughs> 웬일이래? 걔 완전 집돌이잖아. 집을 너무 좋아해.
재밌게도 너와 내가 새 집을 마련했어.
어디에?
<laughs> 여기, 음, 바로 여기.
여기?
음, 그래. 나도 이게 별나다는 건 알지만 이게 우리 방식이잖아. 어이, 거기 너희들 여기 숫기 없는 자식한테 잘 좀 해줘. 아주 오랫동안 말이야. 어이, 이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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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쁜. 이 멋진 클럽의 점장은 지금 어디 계시나?
저기로 가서 오른쪽 두 번째 문으로 가세요. 응?
저기로 가서.
오른쪽.
Thank you. Amigo! 자네 새로운 사업 파트너야.
아, 레스터.
안녕. 아, 트레버가 방금 그 아, 큰 거 한 방 얘기를 하던데 아는 거 있어?
그럼 녀석한테 한번 해보자 했지. 너도 낄래?
<laughs> 당연히 나도 끼지. 좋아, 조사한 걸 정리하는 대로 트레버 내로 갈게. 걔가 바닐라 유니콘 클럽을 인수했어.
알았어. 프랭클린한테도 전달해.